의미로 홍보사고 거야.
오늘은 2004년 3월 29일 월요일입니다.
근데
아빠가 내일 출장을 가기 때문에 우리 가족이 기록을 남깁니다.
그래서 처음에 포르투갈 스페인 사람들이 거기 점령을 하고 있었는데
지금 7개월째 들어간 우리 강릉이 할렐루야!
이거를 뭐냐면은
지금 귤을 맛있게 먹었습니다.
그 다음에 상륙한 본격적으로 여기다 식민지를 개척하는 사람들이 누구냐면은 네덜란드 사람.
이유식을 하고 있습니다. 엄마는 오늘 샤워를 했어요. Hello, 우리 큰딸 담비. 아빠한테 한마디 하셔요.
1624년부터 1662년까지 39년 동안 네덜란드 총독이 거기를 지배하고, 그 다음에
I love you. 오, 우리 둘째 딸 지쌤 아빠한테 한마디.
명나라가 망하고 나라가 들어왔을 적에 거기에 정성공이라는 사람이
들어와야 돼. 아빠가 찍어 예쁘게 찍는 거야. 아빠 앞에서 우리 노래 좀 불러볼까? 내 동생. 내 동생 곱슬머리 할까?
그러니까 명나라가 이제 청나라에 망할 적에 이 정성공이라는
시작. 내 동생 곱슬머리 곱슬머리 내 동생 이름은 하나인데 별명은 서너 개.
사람이 퇴각을 해가지고 만주로 가지고 해가지고 정성공이 가는 게 대만이야.
아빠 저 텔레비 보고.
그러다가 다시 뭐예요?
할머니가 부르실 때 끝대지, 아빠가 부르실 때 두꺼비, 엄마가 부를 때는 왕자님.
청나라는 그거를 쳐가지고 그때 들어오면서 뭐냐면 대만이 뭐가 되냐 하면은 그 청나라 복건성의
랄랄랄랄랄랄라.
관할에 대만부가 된다.
어떤 게 진짜인지 몰라 몰라 몰라.
그래서 선조가 그때
아, 잘했습니다. 자,
전쟁이 일어나고 나서 뭐가 일어났어요? 뭐를 받아요?
담비야, 네모를 만들까? 모래수의 시작.